현재 지금 유가가 떨어진 상태에서 신재생에너지의 주가가 또 필요성들이 많이 지금 수면에서 잠잠하게 있는 상황인데, 유가가 오르고 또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교수님들, 여러분들이 신재생에너지 중요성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필기 시험을 합격을 하시고 또 2차 실기를 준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반적인 신재생에너지 파트에 대해서는 1차적으로 공부를 한 상황이고요. 이제는 이제 실무, 구체적으로 보다 이제 실무적인 부분에 접근을 해서 아직 우리 신재생에너지 기사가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작업 시험 형태가 아니라 시험장에서 주관식의 어떤 그 시험 형태로 많은 이제 기사 시험들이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신재생에너지도 시험의 일부분으로서 시험을 위주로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현장에서 경험이 많으시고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유리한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기사 시험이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 또 공학적인 지식이 필요한 부분들, 또 계산이 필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현장 경험과 별도로 준비를 하셔서 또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처음에 책을 펴시면 머리머리 있고요. 출제 기준이 나오죠. 네, 출제 기준 기사 실기 부분부터 좀 점검을 하고 개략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기준을 보시면 2013년에 발표된 출제 기준이 2015년까지 적용이 되고요. 또 2016년부터 2018년도까지 새롭게 출제 기준이 개편돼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개편된 출제 기준도 지난 15년까지의 출제 기준과 거의 같은 걸 알 수 있죠. 예. 순서를 약간 이제 다르게 배치를 한 정도, 뭐 그 정도 수준이고, 기존의 그 기사 시험과 신재생에너지의 시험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 기존의 시험들은 이론 중심으로 커리큘럼이 편집이 되어 있다면, 신재생에너지 발전설비 기사는 최근에 그 NCS 과정과 유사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기획, 설계, 그죠? 시공, 감리, 운영, 뭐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 업무 능력을 좀 더 이제 보강을 하는 차원에서 커리큘럼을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태양광 발전설 및 실무 첫 번째 기획을 보면 세부 항목으로 타당성 및 부지 선정하기가 나옵니다. 태양광 발전소를 이제 세우는 그 부지의 어떤 입지적인 타당성, 우리 설계를 시행을 할 때 어떤 프로젝트를 구상을 하고 진행을 할 때 가장 먼저 우리가 준비하는 부분이 타당성 조사가 되겠죠. 네, 타당성 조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부 항목을 보면 부지의 제반 상황 검토, 부지의 허가 조건 검토, 부지의 설치 가능 용량 산출. 과거하고 조금 틀린 점은 과거에는 이제 기술자가 어떤 기술적인 해결 능력 이런 부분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요구를 한 반면에 신재생에너지 발전설비 기사의 어떤 그 커리큘럼을 보면은 기술자가 기술만 필요하냐, 다른 이제 경제적인 어떤 경제에 대한 그 개념, 그죠? 또 경영에 대한 그런 것들, 그런 능력, 또 전반적인 사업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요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설계를 이제 직접적으로 진행하기 전에 실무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들, 이런 타당성 조사, 부지 선정 이런 부분들이 커리큘럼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은 이제 설계하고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우리 책 같은 경우는 이제 설계에 있는 부분들을 기획에 많은 부분들을 실어놨는데요. 기획이나 설계나 사실은 이제 설계의 어떤 그 범주 차원에서 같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뭐 구분하는 것 자체가 뭐 큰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지 배치 조건 할 때 어떤 기술적인 사항들, 그리고 뭐 허가 조건, 그죠? 뭐 계통 연계라든지 여러 가지 뭐 경제성 검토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자, 그래서 시험은 주로 이제 그런 쪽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사비 산출되는 부분, 이런 것도 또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업비 산출, 뭐 연간 경비 수익, 뭐 이런 것들은 경제성 평가하고 연관이 돼가지고, 우리 책에서는 이제 우리 책이 기사 시험을 위해서 물론 이제 편집이 됐지만, 태양광에 대한 이제 실제적인 실무적인 그 어떤 노하우를 담고 있는 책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은 이제 시험에서 출제되는 것, 또 실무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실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업을 통해서 이것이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되는 문제다, 아니면 참고로 가져와야 되는 문제다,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규 검토하기. 법규 같은 경우는 이제 1차에서 과목으로 다뤘던 부분인데, 2차 실무에서는 기획의 파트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RPS 제도 관련해 가지고 주변 사항들, 뭐 REC라든지 이런 거래 시장이라든지, 그죠? 또 RPS 제도, 또 최근에 나오는 뭐 태양광 임대 사업 대여, 그죠? 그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고요. 저탄소 녹색 성장 기본법은 시험에 출제하기가 실무에서 다루기가 아주 어려운 부분인데, 이제 기본적으로 지구 온난화에 관련해 가지고 관련된 이제 기본적인 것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 관련법. 전기 관련법도 필기에서 상당 부분 이제 다루는 부분이고, 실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시공에 관련된, 설계에 관련된 그런 이제 전기 설비 기술 기준, 이제 그런 내용들 중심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기본 계획 인허가 받기도 계속해서 출제가 되는 부분이죠. 인허가의 어떤 플로우, 그죠? 순서, 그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가로놓기 형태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사전 환경성 검토, 이런 부분도 용량 기준으로 해서 사전 환경성 검토가 필요한 부분인가, 환경 영향 평가가 필요한 부분인가. 또 최근에 이제 사전 환경성 검토라는 얘기를 안 하고 소규모 환경 영향 평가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 진행할 것이고요. 설계, 두 번째 과목이죠. 설계. 설계는 이제 구체적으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어떻게 설계를 할 것이냐, 이제 그런 얘기인데, 물론 이제 기획에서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설계적인 부분들을 이제 기획에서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하고 플러스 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계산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전체적인 태양광 발전의 시스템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어떻게 설계를 할 것인가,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용량이라든지 배치라든지 시스템을 구성할 것인가 나온 겁니다. 자, 계산서 작성하기를 보면은 이제 시스템 구성 설계하기하고 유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또 학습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도면 작성하기. 도면 작성하기는 시험에서 다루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호라든지 도면에서 나타낼 수 있는 기본적인 이제 그런 표현 양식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되고요. 시방서 작성하기도 간략하게 이제 시방서에 대한 개념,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죠. 공사 공정도. 자, 공사 공정도는 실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직까지 시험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 공정도는 우리가 예정 공정표를 이제 생각하면 됩니다. 공사를 진행할 때 계획을 잡고 그 계획대로 실행하기 위해서 표의 형태로, 그림의 형태로 계획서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NCS 교재에 다 이제 편저가 돼서 실려 있어요. 제가 내선공사 관리 쪽을 편집을 한 상태라서 그게 이제 상당히 많이 이제 유사성이 있습니다. 내역서 작성하기. 내역서 작성하기는 우리가 설계 내역서, 뭐 산출 내역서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데, 그 내역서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작성을 할 것인가, 내역서 작성에 필요한 지식은 무엇인가, 예를 들면 뭐 공수를 산정을 한다든지, 그죠? 자재, 뭐 단가, 품명, 그죠? 금액 이런 것들을 산정하는 방법, 그리고 집계를 하는 방법, 일위대가 뭐 이런 얘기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태양광 발전 구성품 준비. 자, 이런 것들도 앞에 내용들을 또 발췌를 해가지고 뭐 별도로 해놨는데 앞에 내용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공. 자, 시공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주로 이제 이 시공 기준에 관련해서 태양광 발전 시스템 시공 기준이 있습니다. 그걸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고, 또 최근에는 이제 시공에 대한 문제도 포지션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시운전, 뭐 준공노서 이런 이제 기본적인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업무들에 대해서 나오는 것이고요. 감리. 자, 감리가 내용이 많은데 감리를 여러분들이 이제 철저하게 준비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들만 발췌를 해가지고 그때그때 제가 말씀을 해드릴 것이고요. 제가 이제 과거에 강의를 하면서 이러이러한 것들은 중요한 거니까 시험에 반드시 나올 것이다 하는 부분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감리 부분도 여러분들이 너무 외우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갖지 마시고, 특히 뭐 날짜, 며칠 이내에 뭘 처리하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부담을 가지시는데 가볍게 생각하시고, 예. 자, 중요한 뭐 그 서류 같은 것들, 단계별로 뭐 착공시, 시공시, 그죠? 예, 필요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갖춰야 될 서류가 있고, 그런 것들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전 시스템 성능 진단하기도, 요거는 이제 전반적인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이제 이 설치를 할 때, 그죠? 그 성능을 진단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럴 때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가. 예를 들면은 개방전압을 측정한다든지, 그죠? 예, 그런 이제 과정들에 대해서 시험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